최고의 플레이.
아니 이게 내가 아니네?
너 아까 5인궁 박았잖아. 4인궁인가?
4인궁.
이거 솔저가 기가 막히게 시선 끌었지.
대장 5kill 하지 않았나?
씨발.
아, 다 솔저 내 신경 쓰는 거 보이지.
야, 내가 다 띄워줬네.
저거 있었잖아. 저거 픽 바꾸고 하면 생겨.
그거 거기 IM 발대.
그거처럼 되는 거 아니야? 끼는 거 보니까.
맥크리 오른쪽 라인 있고. 한번 밀어줄게. 찍는다. 맥크리 오른쪽.
정크랫 컷.
얘네 민다.
맥 낄 수 있냐 맥한테?
맥 어딘데?
루시오 부좋아.
기도.
아니 그냥
아니 나 힐.
야 맥크리 필! 뒤에 맥크리 필!
두 명 잡았으면 좀 나와라 이거.
뭐야 이거 자리야 뭐야. 아, 자리야 개핀데. 근데 거점 먹어 거점.
거점을 먹자.
저거 왜 안- 잡아 맥크리.
거점으로 빠지. 야, 거점에 솔져 있어. 아, 저 정크랫이구나.
정크랫 컷.
아 뭐야. 아 꺾어놓고 왔네 미친년.
아, 이거 씨발 이게 한타 이겼는데 거점을.
루시오 잡아야지.
루시 개피.
어?
보이라 필!
자리야 힐 밴, 자리야 부조화 붙었어.
아니 이걸 준다고?
야 자리야 딸피. 아이. 또 왜지?
아,
아 힐 밴.
맥크리 잡아야 돼.
아, 야, 저게 안 죽냐?
아, 개받아 진짜.
야,
아, 뭐야, 맥크리 힐 받고 있는 거였구나.
너무 실망스러운데 우리?
아, 나 성강 막힌다. 충격이다 충격.
야 이거 잡아.
다 했나?
나 정크랫.
아, 우리 호그가 느려.
아 씨발.
아씨. 지금 나왔어 나.
생각 여기로 가는 거는 지옥행인데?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왼쪽으로 갈래?
님들 나와봐 일단. 어, 지금 됐다. 지금 가서 찍어줄게 내가.
예, 뭐예요, 거기서?
찍어준다. 아, 찍었는데? 아,
왼쪽으로 가는 건가?
아, 힐 좀.
아, 왼쪽으로 가려니까 또
아니, 나 따라오던 사람 어디 갔어?
다 왼쪽에 가길래 또 가려는데.
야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.
정크랫 개피, 정크랫 개피. 아니 맥크리 내 뒤에서.
맥크리 딸핀데? 아 씨발.
네, 힐 밴.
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.
아, 그것도 존나 많이 먹혔네.
그 다음에 안 뺏기면 되지.
몇 개 쓴 거야 이거?
이건 처음에 그래서
아니 맥크리 어디서 있길래 내 뒤에서 나오냐.
뒤에. 내가 뒤에 있다 했잖아.
거점 못 먹고 진 거는 누구 잘못입니까, 씨발.
심지어 그 한타에서 공까지 채웠으면 얼마나 많이 때렸으면.
맥크리 오른쪽 돈다.
야, 힐 좀.
자리야 끌게. 아 안 끌려.
있어.
아, 좀만 기다려봐. 나 지뢰 있어.
야, 지뢰 갈게, 지금.
폭탄.
야, 맥크리 도는, 맥크리 돈다.
라인 필, 라인 힐, 라인 힐 밴의 필. 필이 아니다. 라인 컷.
야, 맥크리 거점 안에서 나올 수도 있는데, 이거. 야, 맥크리 거점에. 아이고, 씨발, 새끼 저거. 존나 싫어.
잡으러 갈 수 있나? 이거.
야,
맥클 어디 있는데?
야, 빼자, 빼자.
호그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저거 다른 사람 가지 말고 호그만 가, 호그만 가.
저 우리.
그건 뭐야, 여기.
라인 힐 좀요.
여기 놓쳤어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.
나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.
올라갔다.
나 한번 시간 벌어줄게.
라인 필.
라인 개피.
컷, 컷.
나이스.
루슈, 루슈, 루슈.
루시오 못 갔어.
맥크리 부좋아. 라인 부좋아.
아, 이렇게 쉬운 게 애들을. 공원?
솔맥으로 이기네.
솔맨 무시하지 마세요.
솔저님 뽕 쓸 때 말해.
다 끝났나.
애들 드론 쓸게요, 그냥.
어, 나 떨어져.
지하로 한 명 오는 것 같은데?
지하로 둘, 둘.
야, 호그, 지하 호그, 지하 호그. 와!
<laughs> 아, 씨발.
뭐야?
아, 야, 왜 산으로 올라왔어, 씨발.
누가 비비냐?
잘 가고. 야, 이거 거의 사실상 한 130% 먹은 것 같은데, 우리가? <laughs>
이게 맥크리가 1.5초 이후로 두 배로 빨리 차징돼서 저 비트 그냥 씹어버리네.
근데 못 잡았잖아.
솔저 궁 쓰레기인 거 알잖아요.
콩 왜 썼어요, 씨발.
왜?
솔저 왜 했어요? 너가 트롤이네. 다른 딜러였으면 이겼겠네. 각을 잘못 잡았네.
아, 진짜.
여기 방벽 라인밖에 없었잖아.
탱커가 잘못했.
내가 밀고 찍어주기까지 했는데.
잠깐만, 저 약간 느림.
야, 밀어줄게.
자리, 아, 뭐야, 왜 안 풀려?
자리야 개피.
자리 개피.
자리 필!
컷.
컷! 아나님 저 힐 좀.
오, 씨발, 나 더 걸렸다.
이 누구?
맥 아래. 아니, 힐 좀.
이거 가자. 나 자리 없는데.
어. 아니? 어, 오케이.
이 풀핀데요?
정크 반피, 정크 반피.
전에 힐 잡고 있어.
정크 컷. 아, 맥. 아, 씨발.
완전 오합지졸들이구만.
저랑 문채현이 제일 잘하는 탱커였기 때문에
뭐 2층 올라갈 수 방법 있나, 여기로? 여기 한 번만 주세요.
아, 아깝다.
호구 죽는 거 아니야?
아니, 호구 맥크리한테 피가 저릴까요, 근데?
험해.
석양, 석양, 어디야?
아, 뭐야, 이 새끼 왜 밑에 나와.
호구 때려가지고 그냥 존나 빨리 치웠다.
야, 찍는다?
라인 반피야?
호구님 님 뒤에 그거.
아니, 저기 길이.
님 뒤에
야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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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해줘요? 아, 야. 아나님, 아니, 아나님 굳이 내려와서 힐을 좀 들어가면 뭘 하시고요.
아니, 맥크리 저기 나 길 있는 것도 몰랐어.
코드에서 손 떼기가 귀찮았어.
힐러공 다 있다.
당했네.
맥크리 오른쪽에서 좀 쏜다. 이거 쫓아내고. 오케이. 가자, 민다. 오, 씨발, 나 지려봐라.
아, 이게 왜 안 돼? 아니?
나이스.
두명 없어.
아니, 왜 이렇게 날라다니지?
아까 솔저 궁 소리에 다들 호흡 쪽으로 도망가는 거. 이렇게 무서워. 다시 올라갈 거야. 힐 한 번만 주세요. 나 여기도 죽었어.
맥크리 2층.
또 있네, 씨발 새끼.
반피. 이거 찍는다.
아우, 수면이랑 타이밍 똑같네.
맥크리 왜 안 깨워줬어요?
두명이 배
걔는 어딘지 몰랐어.
공 쓰고.
야, 점프 필?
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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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 거점에.
맥크리커 점프 필.
루시우.
루시 어딨냐?
루시우 존나 안 잡혀, 씨발.
아, 루시 무빙 실화야?
아, 그냥 딴 거 잡자.
거기 누구?
아니, 루시 무빙 뭐야, 근데?
저희가 에임이 쓰레기인 거죠, 뭐겠어요.
저렇게 빠르다고? 아니야, 무빙이 존나 이상했어, 근데 진짜. 공중에서 막 꺾던데?
족박고순가 보지, 씨발.
하면서
어, 잠깐만. 아씨.
야, 이걸.
맥크리 컷, 맥크리 컷.
루슈 개피, 루슈 개피. 아, 씨발.
라인 1배.
아니, 이거 왜 아무도 안 싸워?
라인 필, 라인 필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그,
나 힐 줘 뒤에.
아, 족같네, 진짜.
어, 왜 안 맞아, 씨발.
위도, 위도, 위도. 겁없는.
겁없는 MC.
아, 지금.
준이 혼자 불 안 타네.
허접새끼네, 준이.
아니, 이게 내가 아니네?
너 아까 5인궁 박았잖아. 4인궁인가?
4인궁.
이거 솔저가 기가 막히게 시선 끌었지.
대장,
보면 알 거야.
대장 5kill 하지 않았나?
씨발.
아, 다 솔저 대 신경 쓰는 거 보이지?
야, 내가 다 띄워줬네.
사실상 솔저궁이다, 이거.